안녕하세요. 어우, 오늘 벌써 완전한 한여름 같은데요? 날씨가 너무 더워졌습니다. 자, 건강 이제 유의하시고, 오늘은 어머님이 그 외아들인데, 이 장가갈 생각을 안 한다고, 예, 사주하고 이름에 문제가 <laughs> 있는 건지 이것저것 근심이 많다고 이렇게 이제 그 이름 감정을 좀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요청한 그 이름인데요. 자, 이제 사주를 보시면은 신유년 갑오월 병진일 기해시에 태어난 남자분이에요. 이름이 이제 장봉수인데 올해 41살. 이 사주에서 보면 일단 한여름에 태어났죠. 이렇게 되면 뭐 사주를 이제 많이 이제 분석해 보셨겠지만, 이렇게 되면 일단 조후를 봐야 돼요. 이렇게 더울 한여름하고 또 한겨울에 태어난 사주는 일단 조후를 먼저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주에서는 수가 용신이에요, 지금. 즉 금수가 용신인 사주에서는 이 병화가 지금 양인을 깔고 있죠, 월지에다가. 그 다음에 인성이 갑목이 있고, 그 다음에 요 진토는 이제 봄의 계절이죠, 봄의 계절. 자, 이것도 오행상으로는 토인데 실제 기운은 봄 기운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목화가 이렇게 강한 기운으로 되어 있어요, 목화가. 그래서 용신은 이제 금수로 되어 있고, 자, 그러면은 일단 이제 대운을 한번 또 분석해 보면은 이 대운이요. 처음에 첫 대운 계사 이제 앞에 것도 있었겠죠. 이제 화대운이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목대운인데, 이 목대운이 언제까지 이어지냐면은 39살까지 이어져요. 근데 지금 사주가 목화가 지금 강하죠, 이 사주가. 그런데 또 목화가 이렇게 이 목이 40살까지 이어진다는 거는 인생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아주 활동력이 왕성한 시기잖아요. 요때 목이 또 너무 강하다는 거야. 그래서 요 자원오행에서 이 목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목화 기운의 강한 기운을 설기시켜 줄 수 있는 토가 들어가는 게 좋다는 거예요. 요런 때는요. 지금 목이 여기 또 들어가면 지금도 많은데, 그죠? 대운에서도 또 이렇게 30년 또 이상 큰 이제 흐름을 봤을 때 30년 이상 지금 목기운이 들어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자원오행은 조금 아쉽게 이 목이 아니고 토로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거예요, 자체가. 그 다음에 이 이제 수대운, 금대운 이렇게 나가는데, 40대부터 말년까지는 일단 용신운이 들어오고 있죠. 네. 그래서 요때 이제 한참 자리 잡고 뭔가 안정을 가져야 될 요 시기에 목기운이 들어왔다는 건 좀 아쉽다. 이렇게 볼 수 있고, 그 이제 이름에서 보면 장봉수인데 기본적으로요, 우리가 남자기 때문에 이제 선천수가 이게 홀수면은 양, 짝수면 음이잖아요. 그래서 음양의 조화는 맞췄죠. 남자니까 양이 하나, 음이 두 개. 음양 조화를 맞추고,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발음오행이라고 그러는데, 이건 장, 지읒은 금이고, 봉은 비읍이니까 수, 수는 금이니까 발음오행도 금수, 금으로 해서 발음오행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아쉬운 거는 이 스스로 공망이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연주 기준에서는 공망이 9하고 6인데, 여기에 보면 6자가 있죠. 그런데 요거는 후천수일 경우고, 여기에 있는 6은 여기 축에 있기 때문에 이쪽, 자, 이 성씨나 이름 첫자, 이름 두 번째 자에 요 선천수에 6이 있을 때 공망이고, 여기 때는 공망이 아닙니다. 근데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이 스스로 공망에 걸려 있는 게 있어요. 19하고 9, 요게 지금 공망으로 걸렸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아쉬운 거는 이 19수가 이게 이 자리가 본인 궁이거든요. 본인 자리인데 여기가 지금 공망으로 돼 있다고요. 이렇게 되면 사주에서는 큰 문제가 없는데 이름에서 이 본인 자리에 이 19수가 있으면 우리가 평생 가시밭길이라고 이렇게 보통 이렇게 감정을 해요. 그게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. 본인 자리에 이렇게 공망이 있으면. 근데 이게 또 배우자 궁에 또 있죠. 그 다음에 요즘에 가장 중요한 거, 사회생활할 수 있는 자리에 또 공망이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제 사주보다는 어머님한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, 이름에서 오는 어떤 이 작용력이 너무 강하게 나타난다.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, 지금 사회생활하는데 문제 있고, 배우자 자리가 문제가 있고, 본인 자리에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. 이름에서. 이것 때문에 좀 결혼이 늦어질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요즘에는 전체적인 추세를 보면은 뭐 꼭 결혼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없어요. 요즘 젊은이들은. 그러니까 옛날처럼 결혼 적령기가 되면 특별한 몸에 이상이 있다든가 큰 문제가 없는 한 결혼 적령기에 다 일반적으로 결혼하잖아요. 근데 요즘엔 또 그런 것도 맞출 수가 없어요. 개성이 강하고 그 나름대로 그런 뭐 내가 어떤 가정을 가지고 자식을 낳아서 뭐 키우고 이렇게 이런 생각 자체를 하질 않아요, 요즘에. 그래서 이 결혼 얘기가 언제 결혼하겠냐 이것도요. 이 사주나 이름 똑같은데 이 자연의 흐름에 맞게 살아갈 때 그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. 요즘 같은 경우는 자연의 흐름에 맞춰 살질 않잖아요. 성인이 돼서 25 전후에서 몸이 가장 건강하고 또 생체가 활발하게 어떤 기능을 작동할 때, 이때 결혼해서 2세를 낳았을 때 건강한 아이를 낳아서 키울 수 있는데, 모든 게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회 삶의 기본적인 자리 잡는 데 시간이 너무 걸리다 보니까 30대 중반까지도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걸 결혼 적령기니까 뭐 언제 운이 들어왔으니까 결혼을 하겠네 이런 얘기 하기도 요즘에는 좀 무한할 정도예요. 그 대표적인 게 이런 경우잖아요. 41살 먹었는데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. 자, 여기 이제 수리를 보면은, 자, 여기 11획 있죠. 이 11획은 이제 납갑으로 이제 갑인이라고 표시해요. 1은 이제 갑인이야. 갑. 갑은 최고, 리더, 뭐 대를 잇는 수, 그 다음에 또 맏이 역할을 한다는 그런 뜻이거든요. 리더십 있고 또 인맥도 넓고 또 본인이 또 발이 넓기 때문에 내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. 그러니까 약방의 감초처럼 여기저기 끼어서 내가 뭔가를 자꾸 하고 싶어 한다는 거. 11획 있는 사람들은. 그러니까 리더십도 있고 긍정적인 삶과 뭔가 어떤 단체를 이렇게 끌고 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예요. 그 다음 이 8획은 목숨, 즉 우리 수명과 복을 이제 겸전한 건데, 이 8획이 신유에 해당되는 거거든요. 그게 현침살에 해당되기 때문에 믿음을 가지고 있고 뭔가 심지곧게 일을 추진하는 건 자신이 있는데 조금 까탈스럽다는 거예요. 이 8획이 있는 사람들은. 그렇지만 종업원으로 들어가서 관리자, 최고봉인 경영사장이 될 수 있는 여건을 갖춰 있다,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8획은.
그 다음에 12획은 이게 이제 좌불안석이에요. 대체적으로 좀 불안해. 심리적인 불안감도 가지고 있고, 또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안정이 안 되니까 또 성질을 부릴 땐 또 엉뚱한 어떤 고집불통, 또 그런 것도 나타나요. 대체적인 거는 그 말년은 별로 안 좋게 나타나. 12획 있는 사람들이. 19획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이제 공망자리인데, 이 19획 있는 사람들이요, 이게 지금 수잖아요. 그러니까 지혜롭고 머리가 좋아요. 그래서 천재적인 머리를 가지고 있는데 남에게 말 못할 어떤 한을 안고 산다는 거예요. 그것이 가정사였던 개인적이었던 어쨌든 간에 남한테 얘기할 수 없는 어떤 한을 안고 산다. 이렇게 보시고, 요 16수는 무능한 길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이것도 시대적인 배경 때문에 해석이 좀 달라지는 겁니다. 불과 30년 전만 해도 사람이 정의 있고 그 다음에 선비님들이 대우를 받았잖아요. 소위 양반이라고 대우를 받았을 때가 요 16수예요. 그러니까 정의 있고 그 다음에 남들이 어려운 거를 그냥 못 넘기고, 그래서 어떤 부탁을 하든지 뭔가 이렇게 의뢰할 때 이 박절하게 이제 거절을 못 해요. 그러니까 그 결과가 요즘에 어떻게 나타나냐면, 귀가 얇아서, 귀가 원래 얇은 건 아닌데 남 얘기를 자꾸 들어주다 보니까 귀가 얇아서 한 번은 당한다. 즉 사기당한다. 곤란함을 당한다. 이렇게 보시면 돼. 요 19획은요 같은 경우죠. 자, 27획은요 이름 지을 때 우리가 걸맞게 지어야 된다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, 요 27획이 그런 거예요. 27획이 이제 대인직격이라고 그래요. 상당히 큰 그릇이죠. 그렇게 큰 그릇이다 보니까 잘못하면 극과 극을 달린다는 거예요. 그래서 빈수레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27획은 스케일도 크고 일도 잘해요. 그런데 이 돈이 모아지질 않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요 자체가 상징하는 게 빈수레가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. 27획이. 그러면서 좋은 의미도 있지만 조금 안 좋은 쪽으로 작용이 강하게 나타나. 그래서 이제 과욕을 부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. 특히 어떤 사람이 왔을 때 이름을 짓던 혹은 뭐 개명을 하던 작명을 하던 현재 본인의 처해 있는 상황을 물어보세요. 물어봤을 때 27획 같은 경우 웬만하면 안 넣어주는 게 좋아요. 이게 대인직격이라는 건요, 소위 집안이 좀 살만한 집안들 있죠. 그걸 뭐 빈천을 제가 이제 구별하자는 게 아니고 뭔가 좀 내가 이 금전에 대해서 구애를 받지 않고 뭘 추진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진 사람한텐 27획이 좋아요. 그렇지 않으면 잘못하면 뜬구름 잡는 식으로 본인이 27획을 쓰면요, 현실적이지 못하고 자꾸 이상만 추구하다가 세월만 낭비하는 수가 있다는 거예요. 27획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최근 들어서 자꾸 이제 강조하는 게 이게 사회생활을 나타내는 술인데 이게 공망이 있다는 건 이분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뭔가 문제가 좀 있다는 거예요. 대인관계라든가 어떤 일처리라든가 어떤 모든 사회생활하면서 내가 직면하고 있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 조금은 완만하게 처리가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이 사회궁에 이 공망이 있는 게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꼭 확인하셔야 돼요. 그래서 오늘 장봉수님의 이름을 이제 감정도 하면서 사주도 이렇게 이제 분석을 해봤는데, 사주보다는 이름에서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전체적인 수리에서 봤을 때 안정이 안 되죠. 좌불안석. 그 다음에 너무나 큰 자기 리더십만 생각하고 뭔가 현실적이지 못할 수도 있고, 이 19획이 있어서 뭔가 남한테 말 못할 한을 안고 살기 때문에 내가 부정적인 삶을 살 수 있다. 요거는 귀가 얇아서 또 본의 아니게 내가 당하는 수가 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리 전체가 좀 안정적이지 않은 그런 수리가 많아서 영향을 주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이것으로 이런 감정을 마치고, 날씨가 자꾸 더워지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